넵, 돌아왔습니다. 히바입니다. 인형의 실 part two 시작해요. 아, 시작부터.
응?
음, 역시 혼자 가야겠지. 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 아, 슈박, 무적.
<laughs>
어, 나가야 되지. 어,
뭐야?
오야. 주인님, 주인님 누구야? 으아, 무서운 것들. <laughs> 뭡니까? 아니, 말을 들으면 죽을 것 같은데. 아, 무섭. 어, 혼자. 아니, 무서운데요. 나 혼자 나가면 죽을 것 같아. 으아, 소리가 무서워. 어, 왜 이렇게 긴 거야? 어, 누가 있어? 누가 있어? 물음표. 귀, 귀신은 아니겠지. 물음표. 에, 나갔어. 뻥친 거냐? 응. 에, 주인님의 아들. 물음표. 에, 여기서 어떻게 하라는 거죠? 어떻게 하라는 거죠? 자, 귀신을 따를지, 이 캐면을 따를지. 아니, 보통 생각해서 이 캐면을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닌가? 어느 쪽을 먼저 하지? 두 개 다 해보고 싶.
네. 그럼 우선 귀신 말을 따라가면 죽으려나? 그럼 먼저 거절을! 얘, 나 죽는 거야? 그냥 점점점? 역시 그냥 내려가면 죽겠지. 귀신 말 다시 돌아가서 말 걸면 어떻게 되려나? 에 아니, 안 열리거든요. <laughs> 무섭거든요. 아, 죽음이겠지. 아, 다음 거 넘어가기 싫어. 에, 어, 뭐야. 뭐가 나오는 거야? 에, 별로 무섭진 않네. 다행이야. 아, 빨리 올라가야. 으아, 뭔가 따라오고 있어. 아, 손이, 손이, 손이 올라오고 있어. 빨리, 빨리 올라가지 않으면 이거 살아남을 수 있는 거야? 아, 손! 안 열려, 슈방! 어, 열렸다. 어, 어, 헉, 헉, 이케멘상, 아리가또. 다, 다행이다. 죽는 줄 알았네. 흑, 학. 역시, 역시 이케멘을 믿는 거였어. 도련님. 겐? 켄? 겐? 겐이군. 내 타입은 아니에요. 어... 아니 뭐 살려줬으니까 무섭지는 않은데 아까 전에는 무서웠지만 여기서 전유라고 하면은 아까 전에는 왜 그랬어? 그러려나? 전혀.
对不起。
물음표. 그, 그런 거야? 이케맨 도와주는 거야? 오, 시계다. 우선 세이브를. 물음표.
표. 네 개의 폐어진 곳? 여기다가 뭔가 찾아서 넣으면은 출구가 열리려나? 왕자? 국왕. 왕비. 움직이지만. 아! 너무 빨리 해서 다른 게 뭐였는지 모르겠어. 그냥 나오면 되는 거야?
네.
다른 사람이라니! 아, 여기는 아까 전에 방이지? 하트방. 어래? 없어. 아라우키짱! 아라우키짱 도코! 헐! 침대에 들어갈 수 있어? 서로 한 침대? 같이 사는 건가요? 물음표? 아! 아! 깜짝이야. 아, 저 그림 깜짝 놀랐네. 씨. 에? 이미 틀렸다니. 왜, 왜 그래? 아라우키짱. 물음표? 안 돼. 역시 혼자 두는 게 아니었어. 에, 이 그림 대체 뭐임? 그림책이 있는데 왜 못 읽어? 우선 여기에 들어갈 수 있어. 에? 어째서? 그 자매는 뭐 하는 거야? 탄 냄새? 에, 열렸어. 무서워. 물음표. 그냥 가져가면 죽으려나? 우선 그만둬야지. 헉! 여긴 뭐야? 다른 데 가기 전에 아까 열린 문으로 가야겠지? 헐, 여긴 어디야? 이 집 너무 넓어. 헉, 이상한 목소리가 들려. 우선 열렸던 방으로 갑시다. 무서워서 모든 걸 탐색하기엔 좀. 열린 데에는 이유가 있겠지. 그냥. 아, 여기서도 선택지? 그냥 들어가면 안 돼? 그냥 들어가면 죽는다는 겁니까? 아, 이거 진짜 어렵네. 그럼 우선 들어가 볼까요?
예, 역시 주는 거야? 왜 이렇게 천천히 들어가? 예, 들어가지 마. 오, 친절하게 알려주는 이케맨 아리가또. 이건 어떻게 되지? <laughs> 가져갈까? 예. 못 움직여. 아! 까! 깜짝이야. 죽었어. 역시 그냥 가져가면 안 되는 거였어. <laughs> 슈범. 예, 여기서부터? 아, 여기서부터 가져가야겠지?
네.
자, 가자. 하트의 방으로. 업성 아라우키짱. 아라우키짱. 이 캠은 너무 야사시. 여기서 세이브 해놓을까? 여기 못 들어가는 거야. 안에서 대체 그 자매는 뭐하고 있는 거냐고. 들어가면 안 되는 거겠지. 저것도 안 되고 밑 위에는 못 올라갔으니 여기서 뭘 해야 되는 건가? 그러면? 으아, 아, 이상한 소리 들려. 헉, 들어갈 수 있어. 무서워. 여기도 들어갈 수 있어. 뭔가 다 들어갈 수 있네. 여기도 들어갈 수 있고. 이 나무까지. 아, 이 집 너무 넓은 거 아님? 게다가 아까부터 계속 이상한 소리 들리고 말이야. 어, 시계다. 그만둔다. 아, 이 눈.
저 까마귀한테 그거 봐. 역시 까마, 까마귀가 가지고 있는 게 눈이겠지? 아까부터 굉장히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이케맨이 구해주면 좋겠지만 아까 전에 까마귀는 못 구해줬으니. 에? 이미 늦었다니. 뭐가? 뭐가 늦었다는 거야? 잡동사니만 있냐고. 어. 아, 여기, 여기로 연결되는군. 여기는 그럼 아무것도 없나? 붉은 보석? 가져가면 되겠지? 이 보석이 눈이 되려나? 그러면 아니네. 역시 파랑색 보석일까? 그만둔다. 그럼 우선 다시 까마귀 쪽으로 가볼까? 아니면 다른 방. 에, 아, 갑자기 앉아서 책을 읽고 있어. 이케맨 씨. 에, 읽을 수도 있는 거야? 피아노도 있네. 어, 여기도 세이브 안 된다. 앉을 수 있어. 안 열리는군. 에, 우선 책을 읽어볼까요? <clears throat> 왜 이렇게 많어? 악마와 백성. 길어! 길다고! 점점점. 이거 혹시 다 읽어야 클리어할 수 있는 건가요? <laughs> 너무 길어! 물음표. 아니 잠깐, 이거 서로 정말 다 읽어야 돼? 설마? 이 게임에 이렇게 아무, 아무 의미가 없는 걸 놨을까?
그냥 우선 이케멘한테 말을. 그림책, 피아노. 오, 이케멘 씨. 응. 오, 음악 좋아. 역시 피아노 좋아. 아래 움직일 수 있어. 오, 그럼 음악을 들으면서 천천히 책이나 읽어볼까? 어, 이거 아까 동상이랑 관계 있나? 그러면은 까마귀가 가지고 있는 게 사파이어고 아까 전에 루비 얻었으니까 사파이어 하나 더 필요한 건가? 근데 까마귀가 <laughs> 가지고 있는 거 뺏으면은 죽는데. 역시 모두 여기 이 책을 읽어야 힌트가 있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이거 그 왕자, 행복한 왕자 이야기잖아. 응? 물음표? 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다니. 내가 아는 행복한 왕자랑 틀렸. 푸른 보석 물고 튄 겁니까요? 물음표. <laughs> 역사에는 의미가 없는 겁니까? 암소? 양? 물음표.
물음표. <laughs> 아니, 소를 가져가서 사, 썩은 사과 가져와가지고 기뻐했다고? 경사로세라니, 경사로세가 아니야. 아, 이것도 아까 전에 있던 거네. 외발의 주석군인. 오르골? 뭔가 스토리가 하나하나씩 그냥 나, 이거 피아노 치는 채로 그냥 나가면 어떻게 되지? 어, 그냥 도망치고 같이 따라와 주는군. 안 들어간 방이 있었던가 여기서. 아, 이쪽에도 더 있었지 참. 어, 여긴 어디죠? 그만둔다. 그만둔다. 역시 스토리랑 다 있는데? 관계가 있는데? 오른쪽 대각선. 벌레! 물음표. 대체 뭘 어떻게 해야. 마대포는 뭐야? 마대를 쓴 인형. 뭘 어, 이야기는 알겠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 안 열리는군. 우선 빨강색 루비 가지고 까마귀한테서 뺏어볼까요? 아, 우선 세이브 해놓읍시다. 이 방이 아니야. 아트방이 있을 거야. 시계가. 그럼 출발.
그냥 가져가야 되나? 아니면 아이템을 먼저 써야 되는 건가? 에, 역시. 아, 역시 죽었어. 직숑. 물음표. 그럼 우선 아이템을 써볼까? 앞에서. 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시간 안에 쓰면 되나? 그럼 다시 한번. 빨리 아이템, 아이템 쓰게 해줘. 아이템을 쓰게 해줘. 아, 어, 쓸 수 있었어. 오, 괜찮아. 살아있어. 오, 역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어. 세이브. 세이브 닷. 그럼 이제 파란 거를 눈에다가 집어넣으면 되겠지? 어래, 여기가 아니었나? 아, 다른 방이다, 참. 아, 소리가 무섭단 말이지, 이 게임은. 그럼 아이템을 끼운다. 어래, 나 키 작습니까? 이케맨씨 부탁행. 에, 끝이야? 아무것도 안 해줘. 끝. 아무것도 안 일어나. 점점. 우선 세이브. 뒤쪽에서 밀면 뭐 어떻게 되려나? 오, 코인. 가져가도 되겠지? 눈 줬으니까. 근데 코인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어, 뭔 소리야? 뭔 소리가 들리는데요? 에이, 이 시계로는 세이브 못해. 뭔가, 뭔가 다가오고 있었는데. 침대. 아, 오르골. 오르골도 무슨, 아까 책에 뭐라고 써 있었는데. 아, 화장실은 역시 무서워.
에, 타월도 필요한 거임? 가져갈까? 타월은 가져간다고 해도 뭐 죽, 죽지는 않겠지. 아, 이 방이랑 연결돼 있구나. 에, 뭘 고치셨어? 책꽂이 아래에 책 읽어야겠지. 눈이 썩은 토끼. 무섭. 이야기가 무섭. 우선 세이브하고 이번엔 여기서 여기에서 <laughs> 끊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